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누가복음 십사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십사 절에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봉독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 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초청받을 때, 초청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오늘 나누는 이 말씀을 주일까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laughs> 주일까지 기억을 하셔야 주일날 말씀을, 어, 이 말씀을 배경으로 같이 말씀을 나눠야 될 것 같아서 오늘도 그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성경적인 근거보다 뭐 교회의 전통이나 사람의 관습에 붙들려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어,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적인 근거보다 전통에 얽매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수십 년 해오면서도 이게 정말 성경적인가 아니면 그냥 습관적인 것들인가 어떤 전통들인가 교회만의 문화인가 그럴 때가 참 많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안식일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날은 일하지 않아야 되는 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들은 전통에 매여 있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일하시는 문제, 안식일에 뭔가 병을 고쳐준다든지 어떤 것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과 계속 논쟁이 붙는 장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사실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일하지 않는 일이 아니, 날이 아니라 사실은 선한 일을 하는 날이죠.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어, 뭘 하고 있는지 엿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안식일에 뭘 하는지 엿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뭘 하셔요? 안식일에 병을 고치십니다. 여러분, 예전 표현은 이게 되게 성경을 번역하는 분들이 좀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옛날 표현은 고창병이었어요. 뭔 병인 줄 아세요? 고창병? 모르겠죠? 그래서 바뀐 게 수종병입니다. 이젠 아시겠나요? 수종병도 모르겠죠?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수종의 물숫자거든요. 우리 몸속에 물이 이제 좀 더 이게 많이 나와서 어떻게 보면 일종의 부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물이 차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몸이 붓는 부종을 이 수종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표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인터넷 검색했더니 그렇게 나오긴 하는데 표현이 번역을 바꾼 게 고창병에서 수종병인데 어쨌든 이 안식일에 수종병 걸린 사람을 보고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의도적으로 엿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버리셔요. 그리고 나서 성경에 능통하다는 율법교사 바리새인들에게 질문을 하시죠. 야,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전통에 익숙한 이들은 어떤 답을 내놓을까요? 안 됩니다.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됩니다. 이 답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예수님이 예를 드는 겁니다. 만약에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들이 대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안식일에는 이들의 전통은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뭐 이 킬로미터 이상 걸어가도 안 되고 몇 킬로 이상 들면 안 되고, 그래서 뭐 제가 이사를 갔지만 안식일에는 엘리베이터는 자동으로 계속 쓰는, 이거 누르는 것도 일이래잖아요. 그런 사람들인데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보고 있는데 병자의 공을 고쳐줘요.
그래서 던지는 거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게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 이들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만약에 네 아들이나 아니면 소가 우물에 빠지면 그거 안 건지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생각하는 고정관념에서 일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이날은 일하면 안 되는 날이 아니라 선한 일을 하는 날이 안식일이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셨어요. 자, 그리고 십칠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라는 점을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겸손은 뭐 성경 어느 책을 펴더라도 겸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는 거죠. 즉 예수님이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는 이들에게 단순히 예의범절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왜 예수님이 이 겸손을 이야기하실까요? 여러분, 주중에 새벽 기도 때 아니면 큐티 하셨던 분들 누가 보면 쭉 말씀 보면서 왜 이 이야기를 하셨는지를 알게 되는데, 사실은 지금 이 흐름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진리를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것을 겸손으로 연결시키는데, 여러분 당시 율법 교사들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신들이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인가를 대변을 해서 뭘 비유로 들냐면 자리 차지하는 것으로 비유로 드는 겁니다. 나는 이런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니 나는 어떤 자리요? 제일 좋은 자리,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율법교사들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것을 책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에 의해서 사실은 그 일을 하나님에 의해서 맡겨진 일이고 그 사명의식을 갖고 일을 해야 되는 이들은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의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명의식이 없이 그냥 자신들의 직분을 대우받는 데만 사용했던 사람들이 율법 교사들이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께 임직을 받아서 내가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임직을 받을 때 우리는 뭡니까? 청직일 뿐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실 뭐 다니엘 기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참 많지만 이게 뭐 한 교회 목사님도 아니고 여러 교단들 또 다양한 사람 나오다 보니까 사실 교정해야 될 게 참 많은데, 여러분 저 개인적인 제 신앙의 관점에서는 저는 우리 그분은 한 분이 나타나갖고 막 웃겼다 난리치고 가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다 평신도입니다. 그분은 평신도는 없다라고 얘기했죠. 이게 카톨릭에서 얘기한 거예요. 성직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평신도고 성직을 받은 사람들은 뭔가 약간 그들보다 우월한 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평신도란 얘기 나오지만, 여러분 사실 평신도는 없다고 했던 분이 그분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두 다 어떻게 보면 제사장이고 이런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평신도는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그분 표현대로, 물론 그 말도 맞아요. 그 본문이. 그러면 우리가 다 성직자면, 평신도가 없고 다 성직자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도 됩니까? 성직자가 그렇게 살아도 돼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내가 성직자라면 내 삶을 돌아볼 때, 아, 이건 내가 성직자 이래도 되나? 심각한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 말씀은 우리의 신분, 우리의 역할, 하나님의 사명에 따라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우리의 신분에 대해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지만 그것만 볼 것이 아니라, 여러분, 보통 우리 개신교에서 얘기하는 평신도라고 얘기할 때는 성도라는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 목사는 성도일까요? 성도가 아닐까요? 성도예요? 아니에요? 성도예요. 가끔 가면 제가 세미나나 어디 가서 뭐 하다 보면 가끔 그런 분들 봐요. 이제 이분들이 잘 모르니까, 아, 성도님 이러면 되게 기분 나빠요. 저 목사인데요? 이거는 웃긴 거예요. 여러분, 목사는 사실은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목사로 부르신 거지, 사실은 교회가 사임을 하게 되면 사실은 우리는 다 뭐예요? 성도란 말이에요. 저도 목사지만 천산중앙교회 사역할 때는 제가 담임 역할을 감당하는 거지 우린 다 성도란 말이에요. 여러분, 성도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하기오스라는 단어입니다. 하기오스라는 단어가 거룩하다, 거룩하게 구별된다. 여러분, 성도라는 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고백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이 따로 구별해서 부르신 사람을 성도라고 하는 거거든요. 목사는 그렇게 안 불렀나요? 아니거든요. 우리 모두는 다 성도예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이름입니다. 어디 가서 내가 목사다 이거 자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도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거는 자기의 직분이 하나님께 나에게 맡겨진 그것보다는 이 직책을 가지고 뭔가 자리 차지하고 뭔가 인기 얻으려고 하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그것을 책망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예전에 구십칠 년도일 겁니다. 회사를 다닐 때 거기가 이제 화장품 회사인데 학원을 운영했어요. 메이크업 학원을. 근데 어느 날 전화를 받았는데 한 분이 전화가 왔는데 자기는 전도사래요. 근데 앞으로 내가 이 그 메이크업을 배워가지고 무-, 미국으로 건너가서 장례식을 하면 거기는 이제 얼굴을 화장해서 이쁘게 만들어 놓으니까 아, 제가 그거를 가지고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메이크업 학원에서 메이크업을 배우려면 화장품 세트를 사야 돼요. 그게 구십오만 원이었어요. 그 당시에 구십칠 년도에. 근데 이분이 얼마입니까? 그래서 구십오만 원입니다. 제가 이제 자재 관리를 했으니까. 근데 이분이 그 뒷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회자 할인 없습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여러분, 거기가 교회인가요? 아니면 기독교 단체인가요? 저는 확 황난 거예요. 저도 그 당시에 사역을 하고 있던 전도사였는데, 아니 자기가 이걸 배우려고 하면 정상적으로 돈을 내고 뭔가를 더 가르쳐 달라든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나는 목회자니까 할인받아. 그게 일반 회사에다 전화해서 할 얘기냐고요.
이분은 전도사인데도 이미 내가 목회자니까 뭔가 그거에 대한 혜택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일반 사회에다가 얘기한 겁니다. 내가 전도사인데 화장품 갖고 어, 이민 가가지고 거기서 사역을 할 건데 나 목회자 할인해 주세요. 마치 연예인들이 연예인 디씨 있어 이거 하는 것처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저희 어머니는 지금 세종에서 사시는데 저희 어머니는 아시잖아요. 심방조사로 은퇴하신 거. 근데 명예권사입니다. 지금 섬기는 교회 가서 나는 전도사 했습니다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에서 봤을 때는 나이 드신 분이 열심히 새벽기도 나오고 신앙생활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이분은 직분은 없는 것 같고, 그러다가 뭐 처음에 집사로 불렀겠죠. 그러다 어느 날 명예권사를 임명하신 거야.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명예권사예요. 근데 이제 심방 오면 어, 집에 오면 이상하죠. 주석책도 있고 기도시키면 이게 어, 예사롭지가 않으니까 어, 그렇게 되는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할 때가 너무 많아요. 오늘 본문에 율법교사 바리새인은 착각한 겁니다. 자신의 직분을 대우받는 데만 사용했다는 거예요. 내가 율법교사고 내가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는데 당연히 내 자리는 높은 자리에 가야 되지라고 얘기를 한 거죠. 여러분 혹 우리도 그런 특권 의식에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 방에 오면 액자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제 그 소파 옆에 뭐가 있냐면 온가족 캠프 단체 사진이 있어요. 아마 집에 뭐 핸드폰에 그 사진이 있으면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어디 있는지. 가끔 노회에서 헌신 예배 때 목사님도 오셨다가 그 사진 보고 와, 뭐 이거 무슨 행사야? 그러면 온가족 캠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한참 보다가 물어요. 목사님 어디 있어요? 그러다가 이분이 제가 센터에 없거든요. 저 어디 있냐면 맨 뒤에 왼쪽 스피커 옆에 구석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얘기가 야, 담임인데 아무도 안 챙겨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일부러 뒤로 갔어요. 왜냐하면 캠프 주제가 뭐였습니까? 원팀. 우리는 천산중앙교회입니다 라는 주제였기 때문에 그냥 제 역할은 뒤에서 서포트하고 그 캠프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게 제 사명이라고 생각해서, 아마 아시겠지만 저는 새벽마다 수영을 하는 사람인데 그때 수영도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때 물품 사러 마트 가서 물건 사오고, 그리고 조용히 뭐 문제 있으면 가서 나가서 장소 에어컨 안 될 때 조율하고 이 역할을 감당했거든요. 여러분 단점이 있긴 하더라고요. 제가 앞에 부각이 안 되니까 어떤 분들은 아, 담임 목사는 아무것도 안 하고 논 줄 알아요. 네, 뭐 알게 뭐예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laughs> 무엇이 중요한데. 저는 그냥 조용히 일 감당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어차피 담임은 책임지는 사람이에요. 두루 보고 뭐가 문제가 있는지 책임지고 그 문제 해결하면 되는데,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주일날 여러분들이 주일날 은혜롭게 예배드리고 맛있게 밥을 먹고 여러 가지 봉사할 수 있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 뒤에서 하나하나 그 일들을 감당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안하게 은혜 받는 거고요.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식당에 아침에 일찍 일부 예배 드리고 그때부터 식사 준비해가지고 여러분 삼, 삼 부 때 편안하게 먹는 거거든요. 이런 교회에서 만약에 이렇게 묵묵히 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없다면 아마 우리가 예배 드리고 하는 모든 일들, 차량도 마찬가지고 많은 것들의 상당수 문제될 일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드러내지 않잖아요. 그냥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기 때문에 묵묵히 가기 때문에 주일날 교회가 원활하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어, 어느 오케스트라의 연주자, 특별히 이제 바이올린을 켰던 분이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느 날 자기가 이 연주를 하게 되는데 억울한 거예요. 자기는 어떤 곡을 하더라도 바이올린 아시죠? 한 곡을 하려면 몇 번 활을 킬까요? 뭐 수백 번을 이러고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억울하더는 거예요. 자기는 죽어라 이러고 연주하고 나면 저쪽에 있던 티파니는 가만히 있다가 한번 뚱, 뚱 이러고 끝나더라는 거야. 그런데 월급 받으니까 똑같은 금액을 받는 거야. 생각을 해봤대요. 아, 나는 연주할 때 십 원, 이십 원, 삼십 원, 오십 원 이러고 하는데 저 티파니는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러고 치니까 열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야, 저 사람은 중요한 일이고 어, 나는 이런 중요한 일 하는데 저 사람은 날로 먹네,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사역하는 거는 뭐가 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케스트라에서 누구 하나 빠지면 하모니가 됩니까? 안 되거든요. 같이 협력이 될 때 아름다운 조화를 통해서 곡이 완성되는 것처럼 교회나 사역을 할 때 부각이 되지 않더라도 드러나지 않더라도 우리가 사역하는 모든 거는 다 소중합니다. 목사만 소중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안내하는 분부터 시작해서 모든 분들은 다 똑같이 소중하게 사명들을 감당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조심해야 될 거는 앞에 부각되는 사람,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아까 우리 호산나 나왔지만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뭐 했습니까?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 보고 호산나 했거든요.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나귀가 착각하는 거죠. 야, 사람들이 나를 보고 환호성 치네? 나를 보고 이팔 일고 흔드네? 야, 내가 뭔가 된 줄 알고 어깨 힘주고 우쭐대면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내가 앞자리에 서서 내가 부각돼서 내가 이렇게 인기 얻는 건 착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율법교사 바리새인들이 뭐 했어요? 어쩌면 겉으로는 사양했는지 모르지만 속으로는 은근히 원했고 또 어쩌면은 다른 사람들을 시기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예수님이 그런 얘기하잖아요. 누가 초대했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마라. 너보다 높은 사람 오면 너 저쪽으로 내려가라고 얼마나 부끄럽겠냐. 오히려 낮은 자리로 가, 귀퉁이 가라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 이쪽으로 앉으세요. 이거 하지 않겠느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초청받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는 겁니다. 자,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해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런 자신이 당연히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은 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여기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내 자신의 자리를 주장하는 것은 주제넘는 일이고 교만한 일이라는 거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주님은 보상을 바라고 나를 알아주고 왜 나 안 알아주냐 이런 투덜대는 그런 마음으로 자신의 자리를 확보하려는 사람애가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나누고 섬길 수 있는 자에게 진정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그런 의미로 본다면 우리는 얼마나 복받은 사람입니까? 나 같은 비천한 사람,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셔서 영광스럽고 존귀한 성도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늘 하나님께 쓰임받음에 감사하시고 또 감격 속에서 겸손으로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또 하나 하나 비유를 드시는데 첫 번째는 초청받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고 겸손하라 말씀하시는데 두 번째, 초청할 때라고 이야기를 하죠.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인데 여러분, 대개 사람은 자신의 신분, 자리에만 관심 있는 사람은 늘 자기랑 비슷한 부류들과 관계 맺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요. 이런 예전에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과거 한 아파트에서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데 아파트를 질러 가는데 아파트에서 막아버렸어요. 너희들은 돌아서 가라. 왜 그랬어요? 너희들은 임대 아파트 사니까 너희들 여기 지나가면 아파트가 떨어지니 값이 떨어지니 일로 지나가지 마. 자기들은 뭔가 우월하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애들이 지나간다 아파트가 왜 떨어집니까? 그럼 우리나라 모든 아파트 다 떨어져야죠. 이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또 언젠가 뉴스를 봤더니 학부모들이 학교 앞에 가서 무릎 꿇고 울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제발 우리 아이들 학교 다니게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 학교에 장애 특수반을 만들어주세요. 아마 앞에 얘기를 들었던 그 사람들이 그 학교 다녔는지 모르겠지만 교장이 반대합니다.
아이들이 여기에 장애인들이 다니게 되면 아이들한테 피해가 되고 학교가 질이 떨어지니 얘네들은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 아이들이 갈 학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 그게 나온 것이 뉴스에 나왔는데, 여러분, 사람들 자기들과 같은 부류의 사람과 어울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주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들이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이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우리를 불러서 그것을 다시 초대해서 갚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진짜 초대할 사람은 누구다? 가난한 사람들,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맹인들, 그들을 부르라는 거죠. 왜요? 이들은 갚은 능력이 안 되는 분들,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 사랑을 베풀라는 거예요. 주님의 뜻은 자기에게 주어진 것들을 연약한 형제들과 나누기 원하셨다는 거야. 뭔가 보상을 바라고 보답을 바라지 않고 선을 행할 때 이타적이고 진실한 태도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관용과 베품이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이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사람에게 열어놨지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이런 중요한 사람이야, 그래 나는 당연히 높은 자리에 앉아야 돼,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하나, 늘 나랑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은 또다시 뭐 불러서 호의를 받든 말든 이렇게 살아가겠지만 예수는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오히려 나에게 갚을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들에게 아침이나 저녁이나 이것들을 같이 나누라는 거죠. 그러면 언제 준다는 거예요? 의인들의 부활 때. 하나님께서 그 부활 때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보상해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의인의 부활은 언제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재림 때 그 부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심판의 나라를 위해서 그 섬김을 그들이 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뭘까요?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을 다 기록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가난하고 병 걸리고 맹인이고 그런 사람들을 밥을 먹였는데 언제 갚아주신다고요? 우리가 죽고 재림 때, 예수님 재림 때, 심판의 나라 갈 때, 심판할 때 우리의 그 모든 행위를 아시고 보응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을 주님이 보고 계시고 기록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영원한 세상에 그것들에서 보상해 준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초대받을 때 또 초대할 때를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하면서 말씀해 준 겁니다. 우리가 착각하고 교만해서 나는 당연히 높은 자리, 내 직분이 하나님 앞에 나에게 맡겨진 청지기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당연히 내가 뭔가 누려야 되고 특권 의식을 갖고 뭔가 높은 자리에서 떵떵거려야 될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다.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린 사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청지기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또 하나, 하나님이 주신 그 직분을 가지고 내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움켜쥐고 살아갈 게 아니라 오히려 가난하고 힘들고 병들고 소외된 자를 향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고 나눠주라는 거야. 내가 비록 그렇게 했을 때 받지 못할지라도 우리에게 유일한 공급자가 누굽니까? 그거를 갚아줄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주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갚을 사람들 해줬으면 그들이 나에게 보상을 해주겠죠. 그러나 이들은 나에게 갚을 수 없는, 대갚을 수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공급자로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충분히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임직 투표를 했습니다. 또 이번 주 이제 은퇴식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각자에게 주신 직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이 직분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진 청지기로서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깁니까? 아니면 그것이 마치 계급장처럼 내가 장로인데, 내가 목사인데 당연히 내가 이 자리에 서야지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오늘 예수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이, 사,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높고자 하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고 낮고자 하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이 율법교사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면서 너희들은 전통에 사로잡혀서 안식일에 아무것도 안 한다 그러는데 안식일에 예수님 병 고치는 모습을 엿보고 있잖아요. 예수님 뭐 하나 보자. 왜? 그 앞에 이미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 고쳐줬고 안식일에 계속 하지 말아야 될 걸 하거든요. 근데 이들은 모르는 겁니다. 그냥 전통에 사로잡혀서 이건 안 돼. 하면 안 돼. 그러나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걸 보여주며 특별히 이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생각들을 깨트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주님 앞에 섬겨야 되는가, 그리고 나에게 주신 그 직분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고 세워가야 되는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특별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는 주님 앞에 언제 여러분들이 직분을 받았는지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때 하나님 앞에 받았을 때 그 감격, 또 그때 받았던 주님 앞에 기도했던 우리의 열정들이 얼마나 지속되고 있는가? 그 마음 그대로 주님 앞에 그 감격 속에서 주님 앞에 봉사하고 섬기고 있는가? 아니면 나도 이 마치 율법 교사들처럼 바리새인처럼 내가 이렇게 됐는데 당연히 내가 인기 받아야 되고 내가 사람들에게 알아줘야 되고 이런 착각 속에서 남이 알아주지 않으면 괜히 섭섭해서 삐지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주님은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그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 이 사명들 감당해야 될 텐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럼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겸손한지, 또 주님 앞에서 그 감격과 기쁨 속에서 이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주님 앞에 오로지 주님만 영광 받으시고 또 주님만 드러나는 우리의 귀한 사명들, 또 우리의 귀한 직분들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충성된 종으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